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유튜브 좀 키고요.
What you gonna do with that desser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음악 신나요? <laughs> 오늘의 선곡. 여기.
주말을. 안녕하세요. 김보요? 거실에서 TV 보고 있어요. 야. 스트레칭 먼저 할게요.
What you gonna do with that dessert?
오늘 골반도 좀 풀어줄게요. 발사. 후. 반대. 보이시나요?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골반 좀 풀어줄게요. 우리 오늘 엉덩이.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쪽. 하나, 둘, 엉덩이. 넷, 엉덩이 지켜주세요. 후, 둘, 셋, 넷, 다섯. 다섯. 발목 떨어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 워킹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점핑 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김포가 올 것 같아. 둘, 후, 셋, 후, 넷. 오는 것 같아. 다섯, 오는 것 같아. 여섯, 온다, 온다. 일곱, 온다. 여덟, 아홉, 왔다. 열. 후, 오케이. Hello, hello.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도 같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마 운동할게. 고개만. 알았지? 거기서 책 읽고 있어. 엄마 운동하고 올게요. 갈게요. 그대로. 하나, 둘, 엉덩이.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10개 더. 둘, 엉덩이 up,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오케이. 엉덩이 더블 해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할게요. 반대. 우리 엉덩이 집중해서 하나, 올리고, 둘, 후, 셋, 뒤꿈치 꾹 누르세요. 넷, up, 엉덩이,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차주고, 열, 10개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위에서 하나, up, 둘, up, 스쿼트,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세트 더, 아홉, 열. 후, 호흡 고르세요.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세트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오케이. 하나, 둘, 아이고 허벅지 아파라. 셋, 엉덩이 집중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사이드 11자 다리 11자 스케이트 탈게요. 하나, 엉덩이 미세요. Up, 둘, 엉덩이 up, 셋, 엉덩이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후, 여덟, 엉덩이 더 뒤로 밀고 엉덩이 뒤꿈치 꾹 눌러서 아홉, 열. 이제 빠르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느끼면서 다섯, 여섯, 시선 정면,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여섯, 엉덩이 더 뒤로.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워킹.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복부 계속 유지. 둘, 셋, 넷, 빠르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시 한번 할게요. 다리 11자, 발 11자. 엉덩이 뒤로 빼고 하나, up, 엉덩이 꽉 주고 둘, 엉덩이 꽉 주고 셋, 엉덩이 힘, 넷, 후, 다섯, 후, 여섯. 올라서 내전근까지 힘 꽉 주세요. 일곱, 여덟, 스케이트. 한번 스케이트 타볼게요. 하나, 둘, 셋. 빨리 간다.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엉덩이 더 뒤로 미세요. 여덟, 아홉, 열, 둘, 둘. 뒤꿈치 이용해서 엉덩이 눌러서 일어날게요. 넷, 다섯, 여섯. 층간소음 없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메 엉덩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 허리 살짝 구부릴게요. 하나, up. 제자리, 둘, up. 제자리 엉덩이 이용해서 up. 제자리 살짝 다리 구부리세요. 왼다리 다리 구부리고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왼쪽 엉덩이 치켜주세요. Up. 아홉, up. 열, up. 그대로 그대로 그 상태에 왼쪽 다리 구부린 상태에서 잡아당길 거예요. 하나, 둘, 셋. 왼쪽 엉덩이 치켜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왼쪽 엉덩이 아파야 돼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하나, 둘, 아홉 아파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할게요. 아홉, 열. 이번에 오른쪽 다리 살짝 구부리시고요. 엉덩이 치켜들고 하나, up, 둘, 후, 셋, 후. 옆구리 잡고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엉덩이 지켜주세요. 아홉, 열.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양쪽. 무릎 구부리세요. 그대로 하나, up. 빠르게 둘, 셋, 후, 넷. 엉덩이 뒤로 미세요. 다섯, 왼쪽에 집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늘리고 열, 둘, 왼쪽 엉덩이 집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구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물 좀 마실게요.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반대할게요. 오른쪽 엉덩이에 집중. 살짝 무릎 구부리시고요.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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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랫배 힘. 일곱, 뒤꿈치 꾹 누르세요. 아홉, 열. 엉덩이 안 움직여요. 둘, 둘, 계속 치켜들고 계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와이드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다리 2시 10시 방향.
하나, 후, 둘, 후, 셋, 후. 어깨 내리고 넷. 복부 힘, 엉덩이 힘, 내전근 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올라서 엉덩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아, 힘들어라, 땀나라. 넷, 다섯, 복부 힘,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힘차게 와이드 다시 한번 할게요. 어깨 이용해서 하나, 엉덩이 힘 꽉 주고, 둘, 내전근까지 힘 꽉. 안쪽 허벅지 셋, 어깨 내리고 넷, 어깨 으쓱하지 않아요. 다섯, 무릎까지 내려갔다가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내쉬면서 마지막 반대. 후 하나, 둘, 셋, 마시고 후 넷, 마시고 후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이제 마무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보경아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보경아. 조금만 참아. 보경아 조금만 참아. 금방 갈게. 후, 이것저것 다 끄집어내고 난리 났어. 망했다. 마지막. 살짝 엉덩이 치켜드세요. 그대로 고정 할게요. 하나, 옆에 포인트 찍고, 둘, 왼쪽 엉덩이 집중. 셋, 넷, 상체 더 숙이고, 다섯, 엉덩이 치켜들고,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10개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그대로 엉덩이 힘 반대할게요.
상체 숙이고 엉덩이 지켜주세요. 복부 힘 꽉 주세요. 하나, 둘, 오로지 오른쪽 다리에만 무게 다 실을 거예요. 넷, 엉덩이만 다섯, 후, 후, 계속 집중. 일곱, 여덟, 복부 계속 힘 유지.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당겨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빠르게 뜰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끝났어요. 아홉, 열, 둘, 둘, 셋. 복부 1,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워킹. 둘, 다 끝났어요. 마지막 한 세트. 후, 호흡 고르세요. 후, 후. 빠르게 다시 한번 30초 갑니다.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빠르게. 아홉, 더 빨리 뛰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다리 다 털리도록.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고생하셨어요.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스트레칭까지 할게요. 가자. 후, 둘, 셋, 넷. 엉덩이 지켜주세요. 여섯, 일곱. 우리 햄스트링 쭉 늘어나요. 아홉, 열. 왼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그대로 무릎 꿇고. 아이고야. 오른쪽 다리 올리고 시선 오른쪽. 그대로 다리 갖고 와서 후. 그대로 오른다리 위에 왼쪽 다리 올릴게요. 양손 깍지 껴서 무릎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바닥에 붙인 채로 무릎만 가슴 쪽으로. Hello.
고생했어, 보겸이. 혼자 왔어?
예.
Hi. Hi hi. 아이 착해. 뭐 하고 싶어, 보겸이? 보겸이 여기 올라가고 싶어? 알았어. 아! 시선 왼쪽. <laughs> 사랑해. 엄마 사랑해. 스트레칭 할게요. 너 입냄새 나. 너 양치해야겠다. 후.
이거 뭐야?
땀이야. 엄마 힘들어. 엄마, 아야야야. 엄마 너 때문에 힘들어. 어? 보겸아, 엄마 땀 좀 닦아줘, 휴지로. 어, 휴지 갖다 줘.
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고생하셨어요. 아니, 뭐, 알람이 계속 오네.
엄마, 이거
어? 어? 휴지 갖고 왔어?
어디 뭐야?
아, 김포가 닦아줘. 어. 어. 고마워. 아우, 착해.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어떡해. 엄마 이거 닦아주는 거야?
아들, 이거 아들.
어, 고마워. 어, 김포가 안 됐어? 아휴, 감동입니다. 감동입니다. 감동. 아, 어? 엄마가 오늘 재밌게 놀아줄게. 아, 20분 다 참았으니까. 인사해, 보겸이 여기서. 인사해. 안녕, 그래.
안녕.
안녕. 김뽀는 뭐 제일 좋아해요? 어? 아이, 뭐 제일 좋아해요? 김뽀도 운동할까?
이거요.
아, 그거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너 끌라고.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우리 오늘 독박육아 화이팅.
이거.
어, 알았어. 끌게, 엄마가. 사랑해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그래, 보겸이.
이거.
어, 사랑해요. 어, 알았어요. 끌게요. <laughs> 아이고야.